대구시와 대구시교육청, 매일신문사는 오일 대구시민운동장 야구장에서 제사십사 회 어린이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어린이 치어리딩과 버블쇼, 마술쇼, 저글링, 어린이 태권도 시범단 등 다양한 공연들이 펼쳐졌습니다. 엘이디 부채 만들기와 벽화 그리기 등 체험 프로그램, 보물을 찾아 선물을 받는 참여마당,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에어 풍선 놀이터, 백 주년 기념 퀴즈 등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어린이날 백 주년을 맞아 시교육청 산하 기관 열여섯 곳은 이달 내내 쉰두 개 행사를 개최합니다. 학생과 가족 단위의 독서 공예, 체육체험과 전시, 연극 관람 등으로 다양합니다. 대구창의융합교육원은 오일 대구 녹색학습원에서 기후위기 의식 및 환경 소양 향상을 위한 생태환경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같은 날 창의융합교육원에서는 수학, 과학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체험이 가능했습니다. 대구학생문화센터는 오일 문화예술체험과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십구 세기 예술을 감상할 수 있는 교과서에서 튀어나온 십구 세기 미술과 문화, 무료로 열리는 단편소설 뮤지컬 쿵짝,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자유체험 부스 등이 있었습니다. 강은희대구시교육청 교육감은 나라의 보배이자 희망인 어린이들의 주인공인 즐거운 하루, 대구 모든 가족이 행복한 오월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네, 오 학년 조민성 어린이 저희 미아보호소에서 데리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미아보호소로 함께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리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성호. 위 어린이는 창의적이고 진취적인 태도와 성실하고 바른 생활 자세로 다른 어린이년 오월 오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네, 축하합니다. 표창장과 그리고 꽃다발 저희가 함께 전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교동초등학교 육 학년 이태민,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모범 어린이를 대표해서 이렇게 표창 전달 시작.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중앙에 모시고 우리 사진 촬영 멋지게 하겠습니다. 멋진 상장 상수. 네, 축하합니다. 네, 표창장과 마음을 담은 꽃다발까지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과 꽃다발 함께 전달다. 뜨거운 박수, 축하의 박수 함께 해주십시오. 네, 네, 파크에서 우리 어린이들에게 아주 이용권과 상품한 어린이들의 한정입니다. 사진 촬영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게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비록 마스크는 쓰고 있지만은 이렇게 일상으로 와서 함께 모이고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한 박수 한번 보낼까요? 크게? 예, 축하드립니다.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어린이
시장님, 송광수 대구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모든 어린이들이 행복하고 깨끗하게 자라날 수 있어야 나라가 건강하게 발전할 것입니다. 대대로 우리나라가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랍니다.
어린이날을 제정을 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벌이는 우리 퍼포먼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 되지 마시고요. 사진 촬영 멋진 꿈을 담은 풍선과 네, 사진 촬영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서도 도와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어, 어린이 만세! 하늘 높이 여러분들의 꿈을 담은 풍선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끌어주시면 뭐라 그럴까요? 지진, 맞아. 이곳은 지진 체험장이에요. 자, 지진이 일어나면 이렇게 물이 자, 친구들 누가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자리를 잡고 자, 식탁 밑으로 숨습니다.
어, 여기 우리 친구들을 데리고 오신 어머니.